마지막 30번이죠. 읽어볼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 y는 fx의 그래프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2차 함수 y는 gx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Fx의 그래프를 원점 대칭시킨 거를 gx라고 부르겠다 이거죠. x에다가 마이너스, x 앞에다가 마이너스, y 앞에다가 마이너스. 자, 그래프와 일치한다. 방정식 fx는 gx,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갖고요. 알파는 베타보다 작다. 그리고 hx는요. X가 알파보다 작거나 베타보다 크거나 그러면 fx가 hx고, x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으면 gx가 hx야. 다시 gx는 뭐였어? Fx의 그래프를 원점 대칭시킨 게 gx였어요. 아, 그러니까 fx랑 gx랑 교점을 찾아. 교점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하고, 이 영역에서는 fx를 hx라고 하고 이 영역에서는 gx를 hx라고 하겠다 이거거든. 그때 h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방정식 hx는 h베타는 이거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교점이 3개고요. 세 실근의 합은 마이너스 4다. 조건 나. Y는 hx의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인 점의 개수는 15개이다. 그때 h2 더하기 h5의 값을 구하시오. 결국은 hx를 구하란 얘기네. 그쵸? Hx를 구하라는 거는 결국은 fx 구하고 gx 구하란 얘기야. 알파도 구하고 베타도 구하란 얘기고요. 됐죠? 자, 일단 조건이 좀 길고요. 아, 이제 시작이 이제 fx는 그나마 다행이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다. 1x제곱으로 시작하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고, 그거를 원점 대칭시킨 거를 gx라고 하겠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 그다음 y 대신에 마이너스 y, 그거라고 하겠다. Fx equal gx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예, 그리고 hx에서 hx는 h베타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아, 요거요. 다시 fx하고 gx의 그래프는 교점이 두 개가 돼야 되고, 그리고 hx하고 h베타, 정확하게 y equal h베타죠. Y equal h베타하고 y equal hx의 그래프는 교점이 세 개가 돼야 돼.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제 수업 때 얘기를 많이 했죠. 시행착오를 통한 문제 해결. 그 그래프가 왜 나왔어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해보니까 안 되고 저렇게 해보니까 안 되고 이렇게 했더니 딱 되네. 약간 이런 식인 거야. 자, 시행착오를 통한 문제 해결이고요. 만약에 이 y equal fx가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고 쳐. 이 그래프가 y equal fx라고 쳐. 가정.
그러면 다시 그 그래프를 원점 대칭시킨 거를 gx라고 했잖아. 꼭지점만 원점 대칭시키면 되죠? 요게 원점을 타고 넘어갔어. 그리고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야. 뭐 이런 느낌일 거예요. 이렇게. 얘가 gx야. 그랬을 때 일단 fx하고 gx는 교점이 두 개가 되는지 확인. 하나, 둘. 됐지. 그리고 작은 근이 알파, 큰 근이 베타. 교점의 x좌표였죠. 교점 내려와. 여기가 알파. 교점 x좌표. 마찬가지로 이 교점 내려와. 여기가 베타인 거야. 이거를 가지고 hx를 만드는 거야. X가 알파보다 작거나 이쪽에 있거나 베타보다 크거나 이쪽에 있으면은 fx를 hx라고 하겠다. 근데 fx는 뭐야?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었죠. 요거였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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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그거를 이 영역에서만 그리는 거니까 요렇게 되는 거지. 내려가는 애. 요게 hx. 마찬가지로 이쪽 영역에서 fx니까 요게 hx인 거야. 이렇게. 요게 hx. 그 다음에 알파 이상 베타 이하에서는 gx가 hx. Gx는 위로 볼록한 애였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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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요렇게 위로 볼록. 이 빨간색 그래프가 y equal hx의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됐다면 조건 가까지도 충족을 시킬 거냐 이거지. 그래서 y는 hx, 빨간색 그래프죠? Y는 h베타. H베타는 상수예요. 상수. H베타는 베타를 넣었을 때의 y 값을 말하는 거지. 상수함수. X축에 평행하게 찍었어. 교점 몇 개야? 한 개밖에 없잖아. 근데 교점 몇 개 나온다 그랬어? 세 개 나온다 그랬잖아. 아, 이 그림 아니었네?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그래서 fx의 그래프를 꼭지점을 여기다가 찍어놓고 이렇게 한번 해보고 fx, gx 해보고 여기다가 찍어놓고 fx, gx 해보고 여기다가 찍어놓고 fx, gx 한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가서 시행착오를 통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fx와 gx의 그래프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해보셔야겠죠. 그죠? 이렇게 했더니 안 돼, 저렇게 했더니 안 돼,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나는 해봤겠지? 예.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해보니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fx죠. 예. 그러니까 요렇게 생겼던 거지. 요런 느낌이었던 거야. 꼭지점이 뭔가 3, 4분면에 있는 요런 느낌. 요게 y equal fx였고, 그리고 y equal gx는요, 원점 대칭 시켰다 그랬으니까 꼭지점 있지? 얘를 원점을 타고 넘겨. 이쪽 어딘가에서 꼭지점이 생겨가지고 위로 볼록, 이런 느낌이겠죠?
이 그래프가 y equal gx였던 거야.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때 교점 두 개 나오는 거 맞지? 교점의 x좌표 중에서 작은 게 알파, 교점 x좌표 중에서 큰 게 베타. 이렇게 되고 이 영역에서는 다시 이 영역에서는 fx가 hx, 여기랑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hx가 되는 거고, 알파 이상, 그다음 베타 이하에서는 gx가 hx. 위로 볼록한 애였으니까 요거죠? 요런 느낌이었던 거예요. 요렇게 돼갖고 요 빨간색 그래프가 y equal hx다 라고 다시 가정을 해놓고 조건 가를 만족시키는지 확인. Y equal hx 빨간색 그래프예요. 그 다음에 y equal h 베타 상수함수라 그랬지? 여기야 여기, 그지? 상수함수 y equal h 베타 이렇게 x축과 평행하게 얘가 상수함수 y는 h 베타가 됐던 거야. 그러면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나오죠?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세 실근의 합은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됐죠? 예. 그래서 상황이 이 상황인 거고요. 세 실근의 합은 마이너스 4다. 이런 걸 쓰기 위해서 다시 fx하고 gx를 잡아야겠죠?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라 그랬으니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그래도 되고, 예, 그래도 되고, 아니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했고 표준형으로 그냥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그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표준형으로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그렇게 들어갈 수도 있었겠지, 그지? 나는 표준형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gx는 원점 대칭 시켰다 그랬으니까 아래로 볼록인 게 위로 볼록으로 바뀌어 마이너스 1x제곱으로 출발될 거고, 꼭지점이 p, q니까 원점 대칭 시키면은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가 되겠죠. X 플러스 p의 제곱 마이너스 q 이렇게 나올 거라고. 됐지? 그러면 이 교점 있다 그랬잖아. Y equal h 베타. 요거랑 지금 gx가 x equal 마이너스 p가 축이 되니까요. 요 가운데가 x equal 마이너스 p가 되는 거야.
그쵸? 근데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그랬고 세 실근의 합 요거 때문에 2차 함수는 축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잖아요. 아, 그러면 x equal 베타에서 만났고 x equal 마이너스 p가 축이라면은 요 두 번째 교점 x좌표는 어딘지는 모르지만 얘랑 베타랑 중점이 마이너스 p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그럼 중점 어떻게 구해? 두 개 더하고 2로 나눴더니 마이너스 p가 된 거야. 그럼 그 얘기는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2p란 얘기네. 그쵸? 얘랑 베타를 더하면 마이너스 2p니까 아, 요 점은 마이너스 2p 그 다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p를 중심으로 대칭이고 실제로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2p 나오죠? 그 다음에 다시 그 세 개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4가 나온다며. 근데 이거랑 이거 더한 게 마이너스 2p잖아. 그러면 세 개를 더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데, 아, 물론 세 번째는 여기겠지. 이 교점의 x좌표 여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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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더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되는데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2p니까 여기까지 더하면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2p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렇지 않아요? 예, 요거 두 개 더한 게 마이너스 2p라며. 그럼 그거랑 이거랑 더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되려면은 마이너스 2p가 사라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2p 이렇게 쓰면 되겠지. 됐지? 예. 자, 그래서 조건 가까지 이용을 해서 아직 식을 만들진 않았지만 이런 점들을 찾아봤어요. 예, 찾아봤어. 그럼 다시 아래로 볼록한 거죠. 이 그래프는. 얘는 gx가 지나가는 게 아니야. 아래로 볼록한 거니까 fx가 지나가는 거죠. 아, 첫 번째 식이라고 쓸게요. 1번 f-4 플러스 2p. 얘는 누가 나와? h베타가 나오는 거야. 근데 h베타랑 f베타랑 어때? 같지? 다시 h베타랑 지금 여기라고 말하면 안 되죠? 여기겠죠? 예, 요 h베타는 x에다가 베타를 집어넣은 거잖아. 그치? 근데 이 베타라는 거는 이 gx에다가 베타를 집어넣어도 h베타고 fx에다가 베타를 집어넣어도 f베타인 거야. 이해 갔어? 아, 그러니까 얘는 g베타 그렇게 써도 되고 f베타라고 써도 돼요. 이렇게 나온 거야. 됐지? 그럼 다시 fx가 요거였잖아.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4 플러스 2p 넣어봐. 그럼 2p 빼기 p니까 p지. 아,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4 플러스 p의 제곱 그 다음에 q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는 그리고 f 베타라고 했는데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보시면 이 알파 베타가 누구였냐면 fx하고 gx하고 같다라고 하는 방정식을 풀었을 때 실근이 알파 베타였던 거야. 됐죠? 그럼 다시 fx는 gx는 풀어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같다. 같다. 그러면은 이거 잘 봐야 돼. 요 fx는 gx 한 거야. Fx는 gx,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지. 넘겨 2x제곱. 됐어요? 마이너스 2px, 마이너스 2px 사라지겠네. 됐죠? 그 다음에 p제곱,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p제곱 넘겨서 플러스 2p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q 넘겨서 플러스 2q 이렇게 되겠네. 는 0 이렇게 됐지? 요 방정식의 실근이 알파와 베타다. 여기서부터 출발이 됐던 거죠. 2로 나눠줘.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p제곱 플러스 q는 0이야. 1차항이 없어요. 2차 방정식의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근과 계수와의 관계지? 1차항이 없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0. 알파 플러스 베타가 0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 이따가 알파 나오면 마이너스 베타로 바꿔줄 거예요. 다음에 두 근의 곱 a분의 c니까 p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나오겠죠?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 알파 베타는 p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나온 거고, 다시 f 베타랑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베타 집어넣으면 되겠지? 아, 는 여기가 베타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나온 거야. 됐어요? 얘랑 얘랑 같다 그랬으니까 그럼 플러스 q 플러스 q 지워지는 거고, 제곱이랑 제곱이랑 같다 그랬으니까 제곱 떼버리고 한쪽에다가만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럼 p 마이너스 4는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p와 같더라가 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플러스 값 베타 마이너스 p랑 같다가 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p 넘어가니까 2p죠? 플러스 2p는 베타 이렇게 나올 것이고, 만약에 요걸 1번하고 1번이 있으니까 1-2-라고 할게요. 만약에 마이너스라면은 플러스 p 플러스 p 지워질 테니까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렇죠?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베타니까 즉 베타는 4가 되겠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해 갔지? 근데 그림상 요 베타는 양수가 되는 거 맞죠? 그림상으로 보면, 그죠? 시험 시간에는 아마 요게 되지 않을까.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을 수도 있는 거고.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갑시다. 지금 hx는 h베타는 요거 푼 거야. 그랬더니 이렇게 나온 거야. 예, 식 한 개 나왔어요. 근데 우리 봐. 미지수가 지금 P, Q, 그다음에 알파, 베타 이렇게 있죠. P, Q, 알파, 베타. 근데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라고 했으니까 알파를 마이너스 베타로 바꾸면 문자가 미지수가 3개로 줄죠. 미지수가 3개로 줄었어. 그럼 방정식 몇 개만 만들면 돼? 3개 만들면 되는 거야. 그죠? 그 중에 한 개 나온 거죠. 요거 한 개 만든 거고 여기도 한 개 만든 거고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 두 개까지 나온 거야. 이해 갔어요? 하나, 두 개까지 나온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나를 안 썼잖아요. 그죠? HX의 그래프 위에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인 점의 개수가 15개다. 이 빨간색 그래프가 HX였거든요. 그 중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인 게 15개다. 이게 뭐냐면 Y좌표가 마이너스 1인 거. 다시 이 빨간색 그래프가 HX예요. Y좌표가 마이너스 1인 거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두 개. Y좌표가 마이너스 2인 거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가서 15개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한 칸 내려갈 때마다 두 개씩이니까 2, 4, 6, 8, 10, 12, 14. 예, 7칸 내려가면 14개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해 갔어요? 예, 7칸 내려가면 14개고 15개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8층이 되면서 끝나는 거다 이거야. 됐지? 아, 요 점이 그러면 몇 콤마 몇이야? 알파 콤마 마이너스 8이었다가 되는 거야. 됐어요? 알파 콤마 마이너스 8. 요 점을 y equal fx도 지나가고 y equal gx도 지나가. 어디에 대입하든 상관없다 이거죠. F에다가 집어넣을게요. F 알파는 마이너스 8. 요게 결과적으로 세 번째 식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됐어요. 그럼 다시 F 알파는 마이너스 8 그랬는데 알파가 마이너스 베타라 그랬잖아. 그죠? 얘는 F 마이너스 베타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됐죠? fx 여기 있지? x에다가 마이너스 베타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p의 제곱이니까 베타 플러스 p의 제곱이겠네? 그쵸? 베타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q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오겠구만. 됐지? 그럼 전개해볼까요? 베타 제곱 플러스 2p 베타 플러스 p제곱 플러스 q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뭐 EBS 이런 데 보면은 해설지도 나와 있어요. 예, 해설지 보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근데 현실적으로 이렇게 복잡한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해설지처럼 뭐 EBS 그 해설지를 보더라도 사실 뭐 깔끔하진 않은데, 예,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예요. 그 해설지를 봤을 때 뭔가 깔끔하게 딱딱 떨어지게 그 문제를 푸는 그런 이제 해설 강의도 있고 그런 해설지도 있어. 예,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실전에서 그런 생각이 탁탁탁 든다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렇게 풀이를 한번 만들어 봤고, 식이 지저분하다는 얘기야. 그럼 다시 요 식이 나왔어요. 예, 근데 지금 여기 알파 베타, 그죠? 예, 알파 베타. 근데 알파 베타가 뭐냐면 알파가 마이너스 베타라 그랬으니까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를 집어넣으면요, 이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 p제곱 플러스 q거든. 그래서 요 복잡한 식이 나왔잖아, 그지? 그래서 뭔가 안 될 것 같아, 느낌이. 예, 근데 여기 p제곱 플러스 q 있죠? 요게 딱 있다. 예, 여기 p제곱 플러스 q가 이게 뭐였어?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었어. 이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그래서 베타 제곱, 베타 제곱 이렇게 지워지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2p 베타는 마이너스 8이 되고 다시 2로 나눠주면은 예, p 베타가 되는 거죠. P 베타는 마이너스 4가 되더라. 이거야. 예, 그래서 어디야? 여기죠. 예, p 베타는 마이너스 4. 요거하고 아까 이제 1-2- 두 가지 케이스. 요거하고 요렇게 나온다 이거죠. 근데 아까 우리의 이제 예측은 요 2- 베타가 4가 되지 않았겠냐 요건데 1-로 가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확인부터 하고 옵시다. 그 만약에 p 베타가 마이너스 4야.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요거 베타 대신에 베타는 마이너스 p분의 4잖아요. 베타 대신에 다시 마이너스 p분의 4를 여기다가 대입을 시켜줘. 이렇게 가지고 와볼게요. 마이너스 4. 예, 그 다음에 2 곱하기 p 플러스 2p죠. 그 다음에 는 이제 베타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p분의 4 이렇게 되고요. 양변에 pp 곱해볼게요. 마이너스 4p 플러스 2p의 제곱 는 마이너스 4. 정리하고 2로 약분까지. 그럼 p제곱이죠. p제곱 마이너스 2p 넘어가면 4, 2로 나눠주니까 2. 는 0이야. 인수분해가 안 돼. 근이 있는지 없는지 의심부터 해. 판별식. 짝수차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ac 음수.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됐어요? 만약에 마이너스 4 플러스 2p가 베타가 된다면 그러면 그런 p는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야. 그쵸. 어쩔 수 없이 베타가 4일 수밖에 없었어요가 되는 거고, 다시 베타 대신에 4 집어넣으면은 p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아, 베타가 4면은 자연스럽게 p가 마이너스 1이 되더라. 요렇게 된 거야. 요렇게. 됐어요? 네, 그럼 다시 베타가 4고 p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 식에다가 마지막에 대입만 해주면 끝나는 거죠? 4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6이죠. 마이너스 16은 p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플러스 q가 되면서 q까지도 나오더라. 마이너스 17. 이렇게 나온 거야. 됐어요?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fx는 x-p의 제곱이고 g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p의 제곱 마이너스 q였어. pq 다 구했잖아. p는 마이너스 1이고 q는 마이너스 17이었지? 네, 끝났어요. 따라서 fx는 x-p의 제곱인데 p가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q니까 마이너스 17. 이게 fx였던 거고 gx도 마이너스로 시작하고 p가 마이너스 1이니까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q가 마이너스 17인데 마이너스 q니까 플러스 17이 되겠죠. 이렇게까지 해서 fx하고 gx가 나온 거야. 다시 문제 h2하고 h5를 구하래요. 결국 hx는 fx로 가야 되냐 gx로 가야 되냐 이거고요. h2라는 건 어딨냐 그러면 지금 베타가 얼마였어? 예, 베타가 4였죠? 예, 베타가 4였어. 그럼 얘가 4고 알파하고 베타는 부호가 반대라 그랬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4, 베타는 4야. 근데 문제가 h2를 물어봤거든. 2는 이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 대입해야 되는 거니까 gx에 대입해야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h2는 g가 되는 거야. 아, h2는 g2. 그럼 h5는 f5겠지 뭐. 그죠? 예, 5 집어넣은 건데 4가 여기 있으니까 5는 이쪽에 5가 있는 거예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fx 맞지? 그러니까 h5는 f5가 맞았던 거야. 이렇게. 됐어요? 예, 그래서 g2는 x에다가 2 대입해주면 되죠? 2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7이니까 16이 되는 거고요. g2는 16. 다음 플러스 이제 f5. fx에다가 5 대입해주면은 6, 6에 36. 36에서 17 빼면은 19가 되는 거죠. 예, 16 더하기 19가 돼서 답은 35가 됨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자, 한번 정리해 봅시다.